마지막 찬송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서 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하리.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아멘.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하리. 주님의 임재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드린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전쟁의 주가 되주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혈의 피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찬송 또 이어갑니다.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드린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드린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저께 예약 방송을 아침 제가 한 8시쯤에 걸어놓고 말씀 묵상을 제가 예레미야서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침 7시 잠깐 마이크 끼고요.
아침 7시 정광 목사님 긴급방송이 예약되어 있길래 시간을 좀 바꿔서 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부족합니다. 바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아침에 8시에 받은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또 이제 영의 양식을 충전을 하고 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여러분들, 네, 맞아. 저기 오신 분들 인사드리고, 길순 카타님 어서 오시고요. 백명숙 권사님 어서 오시고요. 김나라 사장님 어서 오시고요. 아이몬스톤 집사님 어서 오시고요. 복희님 어서 오시고요. AS님 반갑습니다. 애국시민님 어서 오세요. 예. 오늘은 로마서 5장 3절에서 6절 말씀. 예. 로마서 5장 3절에서 6절 말씀 이후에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몬님 어서 오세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알미로다. 소망이 우리에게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예, 은하수님 어서 오세요. 예. 오늘 평소 때 이제 7시 15분에 하는 시간하고 다르게 해서 제때 이제 오시기가 힘들었죠. 오늘 정광 목사님이 몸이 굉장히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7시 예약방송 걸려있길래 저도 한참 기다리면서 시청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하지 않아가지고 또 10시로 연기가 돼가지고 제가 이제 9시 방송으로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막 방송 마치면 바로 저는 광화문으로 가게 되고요. 광화문에서 이제 방송 준비를 마치고 자리 잡아놓고 그리고 정광 목사님 방송을 시청하면서 국민대회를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우리는 환난을 당하더라도 즐거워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환난은 어때요? 인내를 낳고, 예, 환난을 통해서 인내를 얻습니다. 오래 참음의 영이죠. 그리고 또 인내는 연단된 인품을 낳는다. 훈련된 성품, 훈련된 인품. 예? 여러분들, 연단된 자, 훈련된 자의 성품과 인품, 그렇죠? 그리고 연단된 인품, 연단된 소망은 소망을 낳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환난과 오래 참음의 연단의 인품을 쌓아서 소망을 이루는 이 과정. 예. 그리고 이 소망은 절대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이 연단을 통하여서 얻어진 이 소망은 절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성령님을 통해서, 그렇죠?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 소망은 결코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적절한 시기에 경건하지 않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찰스 더 원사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고난의 연단 과정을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극복하고 이겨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영원한 그 소망을 향해서 나가는 것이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고 오늘 또 출정하는 것입니다. 나라 민족을 건져내야죠, 여러분들. 자, 이제는 로마서 6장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만 또 연단해서 또 이렇게 주셨습니다. 과연 의의 종이 무엇인가? 의의 종. 예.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이것은 이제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다. 이것은 전광훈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내용과 같습니다. 여러분들, 영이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겁니다. 혼이 아니라 우리는 영과 혼과 육으로 된 인간인데 이 혼, 본능에 대해서 혈기를 부리거나 죄를 짓기도 하지만, 자범죄를 짓기도 하지만 이 영은 죄를 짓지 않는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영의 종이다. 짐승은 어때요? 영이 없죠. 혼과 육으로 되어 있죠. 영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영의 죄를 짓지 않는다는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다라고 해서 죄를 짓자는 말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는 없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율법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완성이 된 것이고요. 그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고요. 그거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강권적인 은혜. 예. 은혜에 있으니 죄를 짓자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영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영이 죄를 짓지 않는다는 그 말씀을 전광훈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인간이 그렇잖아요. 죄를 짓지 않는 인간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살다 보면 싸우고 화내고 다 그래요, 여러분들. 누가 죄 안 짓습니까? 한 명도 없어요. 저는 여지껏 태어나가지고요, 죄 안 짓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 말인즉슨 영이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전광훈 목사님 말씀이 설득력이 있고 그것이 충분히 검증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도 삶을 살면서 죄 안 짓는 사람 본 적이 있나요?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수십만 명의 사람을 상대해봤지만.
자, 그래서 우리는 영이 죄를 지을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를 은혜를 베푸셨다. 우리를 택하셨다 이거죠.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니라. 아멘. 제이킴님 어서오세요. 한미동민님 어서오세요. 예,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보세요. 이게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게 복종을 하여 여러분 자신을 그 사람에게 바치면, 응? 어떤 사람에게 복종을 해서 그 사람에게 그 자신을 바치면 여러분은 그 사람의 종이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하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죠? 응? 어떤 사람에게, 어떤 오너에게 직원이 충성을 하거나 또는 어떤 존경하는 사람에게, 응? 그 사람의 사상이 마음에 들어서 복종을 하게 되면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것을 알지 못하십니까? 당연히 종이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의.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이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죽음에 이르는 죄의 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의에 이르는 순종의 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죠? 죄의 종으로 살 것이냐, 순종의 종으로 살 것이냐. 응? 그러니까 죄의 종은 어떻게 사망에 이르는 것이고요, 순종의 종은 영생에 이르는 것인데 과연 어떤 종으로 살 것이냐, 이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17절에는 로마서 6장 17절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보세요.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어때요? 본래부터 죄의 종인데, 응? 죄의 종이었는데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전수받은 가르침의 본에 전심을 다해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 응? 사도바울 목사님 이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대로 사도바울 목사님도 배웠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강권적으로 바뀐 사람이기도 하지만 말씀을 온전히 배웠어요. 전통대로 가르침의 본심에 전심을 다해 복종함으로써, 순종함으로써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생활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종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응? 이제는 의의 종으로 변화받는 이 과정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말씀을 듣고 깨달음으로써, 그렇죠? 교훈을 받음으로써 그 교훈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뭡니까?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삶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필수도스님 어서 오십시오. 예.
저와 여러분들은 죄의 종이 아닌 순종의 종입니다. 죄의 종은 사탄 마귀로부터 지배받는 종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세상은 이미 사탄 마귀로부터 예속이 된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에 나온 말씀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왜 주셨을까? 마태복음은 4장 10절 말씀도 주셨거든요. 이것하고 똑같이 연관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신기합니다. 이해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응? 과연 죄의 종이 뭐냐? 어? 왜 세상이 사탄으로부터 지배받은 것이 확실하냐? 응? 그리고 순종의 종은 과연 뭐냐? 응? 이것이 마태복음 4장 10절 말씀에 정확하게 나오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면 잘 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이 말씀 전반절에 보면은 사탄 마귀가 뭘 시도했나요? 예수님께 경배하라 그랬어요. 8절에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사탄 마귀가 이야기한 거예요. 어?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마귀는 세상의 모든 나라와 영화로운 권세를 보여주었다니까. 사탄 마귀 예수님 앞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그러니까 자기에게 세상은 천하 만국은 자기에게 예속됐다는 것을 증명하면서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가 만일, 예수가 만일 나에게 절하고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어? 이 천하 만국을 너에게 주겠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그게 사탄 마귀가 천하 만국을 지배하고 있다는 이 증거 아닙니까? 응? 세상이 사탄 마귀에게 예속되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 아니에요, 이것이? 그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말씀으로 또 물리치시는데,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오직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겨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다. 응? 그러니까 사탄 마귀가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오직 너의 하나님이 경배의 대상이다. 네가 세상을 쥐어 틀고 움켜쥐고 있을지라도 너를 경배할 수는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사탄 마귀에게 잡혀 사는 의의 종으로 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예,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면은 자동으로 죄의 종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왜? 사탄 마귀에게 예속이 되었기 때문에. 세상은.
그게 바로 죄의 종인데, 말씀을 듣고 교훈의 가르침을 받고 순종하면 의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말씀을 듣지 않고 깨닫지 못하면은요, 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험이 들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잘하고 있던 사람들도 결국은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말씀 생활 해라, 듣고 깨달아라. 그래야지 교만해지지 않고 나의 자신의 잘못된 자아상을 볼 수가 있다. 내 얼굴에 뭐 지저분한 게 묻었는지 거울을 보고 알 수 있듯이 말씀이 내 자신의 거울이 되는 거고요. 보세요. 사탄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을 때 이해가 안 갔지만 깊은 물에서 어마어마한 많은 물고기를 건진 것처럼, 열매를 맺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씀에 의지해서 붙어 있으면, 네? 열매 맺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것이 말씀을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말씀 생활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사는 것입니다. 응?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기도만 해라. 말씀 봤으면 됐다. 못 깨닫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절대 못 깨달아요. 행함 있는 믿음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결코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얼만큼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느냐를 증거로 내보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과연 믿음의 사람인지, 죄의 사람인지, 또는 믿음이 있는 척하는 사람인지, 뜻도 미지근한 사람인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삶을 통해서 증거를 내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열매 맺는 삶이고요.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사탄 마귀가 육신의 약함을 건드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할 때도 먹을 것을 가지고 시험하잖아요. 돌덩이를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하잖아요. 욥에게도 육신의 물질을 가지고 공격을 하잖아요. 그래서 욥의 자녀들을 가지고 공격을 해서 죽이잖아요. 그리고 악창과 종기로 질병을 통해서 공격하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배신하게 함으로써 자괴감이 들게 만들잖아요. 사탄 마귀는요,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예수님 자체를, 아니 창조주이신 자체를 40일 동안 금식하신 예수님에게 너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떡덩이가 되기 위해서 먹으라 이거예요.
예수님이 뭐라 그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응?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인데 말씀 묵상을 하지 말아라. 응? 야, 정말 이 예수님 자체를 부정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응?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는 육신의 삶대로만 살 것이 아니요, 세상에 지배받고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삶을 살 것이라. 응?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이라. 응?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 이에 또 마귀가 굴복당했죠. 마귀가 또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거룩한 성, 성전 꼭대기. 응? 참나. 여기까지는 좋아. 이르되 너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말씀으로 공격합니다. 사탄 이번에는. 기록되었으되, 성경에 기록되었어요. 정말로. 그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그렇죠. 뛰어내리면 천사들에게 명령하면은 천사들이 당신을 붙잡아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다. 왜? 천군 천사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받드는 수종드는 종이기 때문에. 응? 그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해요? 말씀으로 공격하는 사탄 마귀를 더욱더 진리의 말씀으로 대적하는데 전능자잖아, 하나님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그렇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근데 사탄 마귀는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잖아요. 시험의 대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게 시험하고 있잖아. 나는 시험의 대상이 아니야, 이 새끼야. 꺼져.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 경배하라 이거예요. 세상 만국이 내 건데 내 앞에 와서 절하면 이 세상 만국 너에게 주겠다라고 했더니 또 경배의 대상은 뭐예요? 하나님 외에는 없다. 다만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딱 하나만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 경배하라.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여러분들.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걸 섬기면은요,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그것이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라는 말씀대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우상숭배를 하지 말고, 성령을 망령되이 여기지 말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지금 현재 24분 지났고요. 한 25분에서 30분 안에 이제 마무리하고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반드시 승리를 베푸실 것이고요. 특히나 우리 현장에 나오시는 많은 분들에게 승리의 기쁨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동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부여가 된 것이지요. 현장에 나오는 사람 중에서도요, 두렵고 떠는 사람에게는요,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신뢰하지 않은 까닭에, 하나님을 믿은 까닭에, 하나님을 의지한 까닭에 모든 승리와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시편에, 여러분들. 그게 하나님을 의지. 예. 이게 바로 사도행전 20장 22절에도 나와요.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이 백부장 고넬료라는 사람은 원래 적인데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이방인인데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함받고 있습니다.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소문을, 예수 그리스도의 소문을 믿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고넬료라는 로마 백부장이 보낸 사람들입니다. 고넬료는 의로운 사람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모든 유대인들에게도 존경을 받는 사람입니다. 한 거룩한 천사가 고넬료에게 당신을 집으로 모셔다가 당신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분부하였습니다. 백부장 초대했을 때, 응? 고넬료에게 천사가 와서 당신을 초대하라고, 나는 천사로부터 음성을 받았다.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왔다. 베드로에게 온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불러들여서 유숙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들. 의로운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자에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대동해서라도 은혜를 잊게 만들어요. 굳건하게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찾아오신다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니 뭐 두려워 떨 게 뭐 있어요. 찾아와서 지켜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와서 지켜 보호하는데, 같은 광화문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믿고 나아가는 사람에게는요, 지켜 보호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시편에 나오는 우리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의지한 까닭이다. 하나님을 찬송한 까닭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낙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것이 시편 42편 11절에도 나오는 내용이고요. 엄청 똑같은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내 영혼아, 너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낙심할 필요 없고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어찌하여 슬퍼하는가? 응? 하나님께 희망을 가져라. 응? 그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죠? 낙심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의지하고 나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 낙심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이따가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바로 오토바이 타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광화문에 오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예, 사무실에 제가 대기를 좀 하고 있다가 광화문에 나가서 또 촬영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도 중요하지만 우리 또 만나는 분들 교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식사들 안 하신 분들은 하시고 저는 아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이 많이 잠겼네. 방송 종료합니다. 열궁! 강하고 담대하라! 사탄 마귀를 향해 진격하라! 감사합니다. 예, 이영희 권사님, 이따 뵙겠습니다.